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조권 가뿐한 마음으로 한번 올려볼까? 하이킥 카운터를 화랑한테 좀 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말하자마자 귀신같이 앉아버리는. 오, 좋아요. 약하게. Dispel magic! One, two. 원째 깔고 one 하단 쌈발. 좋아요. 시행. 씨. 씨. 발목. 파크. 안 하시네? Oh yeah! 그렇지, 레드지. 횡신 돈다. 그렇지. 아, 이거지, 심리전. 좋아, 좋아. 횡신 돈다. 한 번 더 우종. 한 번 더 우종. 한 번 더 우종. 나이스. 따닥. 하단. 내가 먼저. 그렇지. 아이! 오! 아! 아, 선 넘을 뻔했네. 와, 횡신하다 왜 나가. 소스카이. 아이, 씨발! <laughs> 소스카이 몇 번째야? 어허! 우종이요? 우종이요? 아! 죄송합니다. Low high. Low high. 중단. <laughs> One, two. 한 방이야! 좋았어! 아, 겁나 세. 이거지. 나이스. 역전각? 아! 톱 꺼냈어. 아! 아, 씨. 가냐, 이거? 아, 뽑힌다, 내장. 게이드. 아, 싸대기! 정신 차리라는 소리죠. 정신 제가 차려야 될 것 같고요. 아, 왜 피해줘! 14기! 횡신하면 피해지는 거였어? 어떻게든, 어떻게든, 어떻게든. 아, 씨. 번너클만 피해졌지냐? 아, 어이없네. 벽가요. 부셔요. 날라가요. 또 들어가요. 아닌가요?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가요. 아닌가요? 형님! 따, 따, 이득. 그렇지. Disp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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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짠손, dispel! Dispel! 매 형님! 오지마!
에? 형님. 또, 아, 공참각? 어딜 뒤로 가려고. 횡신 돌 것이야? 바로 띄우는 것이야? 딱 일어나. Dispel Magic. 아! 우와! <laughs> 아, 뭐야 진짜 게임 왜 이래. 가만히 있어. Low high low high. 기다려. 우후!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짬바리요. 오바요. 어! 어! 와, 이거 벽검 되긴 하네. Kingspell Magic. 어, 씨. Low high. 뒤로 도망가? 그렇지. 리디아. 아, 제발 아빠 그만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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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짬발! 아이, 미치게 하네, 기술. 뭐 다 잡아! 왔다, 기회. 아, 억울해요, 그냥. 그렇지. 안 걸려요. 횡신! Dispel Magic! 아! Oh, no! 막았죠? 아! 왜 안 죽어, 저게? 체력이 176의 체력. 횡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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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계속 기다려. 지금이다. 좋아요. 툭! 아, 씨발! 자꾸 이렇게 질 거야, 빠킹아? 그렇지! 죽었나? Nice. Kingspell! Kingspell Magic! Kingspell Magic! Kingspell Magic! Kingspell 손! Kingspell Magic! 아! 손을 번쩍 들어오는 클라우디오! 내가 뽑힌다! 그 거리에서 내밀어? 내밀었어? 내밀면 죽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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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케이! 기합이죠, 기합. 기합으로 이기는 거예요.
귀 터질 것 같아 이 새끼야!
아, 그렇지. 아스팔트 껌딱지로 만들어버리기.
뭐야, 내장 뽑히고 싶은 거야? 뭐야? Dispel 맞고 싶은 거야? Dispel 맞고 싶은 거냐고. Dispel red. Dispel. 아, 씨, red 했는데 왜 레버가 앞이 잘 안 돼? 이상해. 슉? 벽강 되니? 자꾸 그럼 형 내장 뽑는다? 응? 뽑아버린댔지? 앞에서 자꾸 깔짝거리면 내장 뽑아버릴 거야. 아하하, 오면 그냥 그렇게 질러야지. <laughs> 어? 내밀면 내장 뽑는다고요. 어? 좋아요. Low high, low high. 기다리고. 아싸, 뛰어버리기. 아, 오무릎 콤보. 중간에 리셋됐죠? 바로 눈치 까고 세게 때려버리기. No, 잡기 풀고 기다리고. Nice. 좋아요. 한방 한방. 취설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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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손. 취설이요. 반시계. 아, 무서워. <laughs> Nice. 한 대 더. Fake다. 왜 안 닿았어? 아, nice. <laughs> Dispel 손. Dispel magic. Dispel magic. 형님 아프고. Dispel 내밀어? Dispel magic. 다시 한 번 더. 이득. 좋아요. 자, 7연승으로 올라갑시다. 말리긴 했지만 기회가 있을 것 같죠? 기회가? 기회가 있을 것 같죠? 야, 지렸다. 개잘해. 클라 좀 치네, 나. 확실히. Oh yeah. 한 번 더. 콤보 좋아요. 질러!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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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진짜 말도 안 돼! 원투 왜 얹혀, 벽에서! 아니, 아, 억울해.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와! 다 막았어. 뺨때기? 킹스펠 매직! 횡신하단? 아! 대시 커킥이라니! 말도 안 돼. 잡기 한번 피하면 이기지. 그렇지! 이게 바로 예측 플레이. 좋았어. 깔끔하게 take a pride.